열심히 살아온 것 같은데 왜 나만 늘 제자리 걸음일까? 남들은 술술 풀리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답답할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은 복을 거부하는 세 개의 문이다. 우리는 매일 열심히 살아갑니다. 땀 흘려 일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살피며 책임감 있게 하루하루를 채워나가죠. 하지만 아무리 성실하게 살아도 우리 마음속에 탐욕이 자리 잡고 있다면, 쉽게 분노하고 짜증을 낸다면, 그리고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돌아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있다면, 어쩌면 우리는 복이 들어오는 문을 스스로 닫고 고통으로 향하는 문을 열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열심히 일하면서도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며 왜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될까? 자책하는 마음은 감사가 아닌 탐욕일 수 있습니다. 가족을 위한다고 하면서도 사소한 일에 쉽게 화를 내는 건 사랑이 아닌 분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늘 자신은 옳고 문제의 원인을 외부에서만 찾는다면 그것은 어리석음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복은 겉으로 보이는 행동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행동의 바탕이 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성실하게 사는 것만큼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잠시 멈춰서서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을 조용히 들여다보세요. 혹시 그 안에 탐욕, 분노, 어리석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지는 않은지. 복은 바로 당신이 그 그림자를 발견하고 마주하는 순간 어느새 당신의 삶으로 돌아올 것입니다.